임신을 준비하고 있는데 자궁과 난소에 혹이 있을 때 참 난감합니다. 그래서 자궁에 혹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대개 자궁의 근종, 근종이라고 하는 것은 근육 덩어리, 종이라고 하는 건 종양, 종괴 뭐 이런 거니까 어, 자궁의 근육층에 있는 혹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리고 난소의 낭종, 예, 낭종은 주머니 낭자의 덩어리 종자, 그러니까 주머니, 물주머니 형태로 음, 차 있는, 때에 따라서는 거기에 이제 기형종이라고 해서 뭐 머리카락이나 뭐 뼈에 이런 성분도 있고 지방 조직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는데, 음, 그런 기형종이 있을 때, 또 난소에 주로 있는 게 자궁 내막종이라고 해서 어, 자궁의 내막이 외부로 다 탈락돼야 되는데 이게 나팔관을 타고 역류를 해서 자, 난소에 들러붙어서 또 자라고 있어서 혹을 이루는 경우가 있고요. 또 자궁 선근종이라고 해서 자궁의 또 두께가, 어, 근육의 두께가 또 두꺼워지는 그런 병들이 있습니다. 이런 병이 있을 때 과연 임신이 잘 될까요? 어, 물론 임신의 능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러한 세포들은 다 누, 무엇이든 간에 비정상적인 세포죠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, 이 비정상적인 세포는 정상적인 환경에서는 생기지도 않고 자라지도 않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을 때 무조건 수술만을 먼저 이렇게 고려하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죠. 왜냐? 수술은 병적인 이런 상황에 대한 결과물을 제거하는 것이지 근본적인 그 자궁의 환경을 개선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자궁의 근종이 있을 때도 무조건 뭐, 어, 잘라내고, 어, 하지 마시고 이 근종을 에, 어, 평가해서 이 근종이 어느 부위에 있고 어느 정도 크기에 있고 뭐 그 다음에 증상이 어떻고 또 착상을 방해하는지 이런 것을 다 좀 확인하고, 그 다음에 난소에 있는 혹도 어, 무조건 잘라내지 말고, 잘라내면은 이 난소의 기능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혹이 있다고 해도 그 혹이 내버려 둬서 이것이 나쁘게 무슨 암으로 무슨, 어, 전화가 되고 악화되고 이런 혹은 대개 우리가 보면 알 수가 있죠. 그렇지 않는다면은 내버려 둬도, 내버려 둔다라고 하는 것은 뭐 그냥 방치하라는 얘기가 아니고, 우리가 한의학적인 치료를 통해서 자궁이나 난소의 환경을 좋아지게 하면 그 혹들의 크기도 줄어들 수 있고 최소한 성장을 악화시키지 않고 성장을 어, 멈출 수 있게 하고 더디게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치료를 통해서 음, 난소의 기능을 좋게 하면 얼마든지 그러한 혹이 있는 상태에서도 배란이 충분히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정상적인 배란이 된다면은 당연히 임신, 어, 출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무작정 혹은 잘라내고 본다 이것이 아닙니다. 그래서 어, 최대한 어, 이것을 보존하면서 어, 임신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하는 그런 전략을 세우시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나 난소에 있는 혹은 배란만 잘 된다면 자궁에 있는 혹보다 훨씬 더 유리합니다. 그래서 난소에 낭종이나 자궁내막종이 있다고 해도 어, 섣불리 수술을 하지 말고, 그리고 임신 초기에는 이러한 혹들이 이 호르몬 분비에 의해서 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다만 어, 한 삼 개월 정도까지는 커져도 나중에는 성장이 멈추고 또 출산하고 나면 또 크기가 줄어들기 때문에 어, 임신이 되어서 발견한 경우도 막 수술을 막 해, 이렇게 어, 종용하거나 서두르는 분들이 있는데, 임신해서 발견이 되었다 해도 불안해하지 마시고 아이들이 커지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안전하게 세계는 어, 출산까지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증상이 과도하게 심하거나 어, 반드시 꼭 수술 적응증이 아니라면 한의학의 치료를 통해서 어, 잘 보존하고 유지하면서 임신 출산을 하시기 바랍니다.